저는 이 열 가지 재앙에는 틀림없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렇게 말할 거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그러니까 아론이 지팡이를 바로 앞에 딱 던졌어요. 근데 그게 뭐가 됐어요? 뱀이 됐어요. 그랬더니 십일 절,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 그거를 어떻게 했을까요? 집어삼켜 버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것은 무엇을 교훈하는 걸까요? 이겁니다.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야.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삶과 죽음, 병듦과 건강, 태어남과 소멸됨, 이 모든 것들의 주관자가 될 수 없다는 증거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나게도 하시고 가게도 하시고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아하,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구나, 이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거예요. 이제 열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이 시작돼요. 그 첫 번째 재앙, 재앙이 뭐냐 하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에요. 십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왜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는 열 가지 재앙의 첫 번 재앙을 나일강에 쏟아 부으셨을까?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마실 것을 제공하는 그 제공자가 누구라는 생각이 가슴속에 들어와 있을까요? 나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뜯어 고치시지 않으면 출애굽시켜봤자 그들이 여전히 그 습성에 젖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서 완전한 탈출, 완전한 출애굽이 이루어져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제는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의 통치가 진정한 우리의 기쁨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나일강을 첫 번 재앙의 대상으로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공급자이십니다. 아멘. 나일이 아니에요. 바로가 아니라고요. 그들의 그 흑암의 권세는 우리를 오히려 더 억압하고 두렵게 하고 우리를 공포스럽게 만들고 우리를 죄와 가까이 하게 만들고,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서 건짐을 받았어요. 우리는 출애굽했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의 하나님 나라 백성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